베스트픽 기업 분석, 오늘 파헤쳐볼 기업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. 최근에 딱 한 가지 소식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흔들렸었죠. 바로 그 이중항체 기술의 선두주자 에이비엘바이오, 오늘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, 분석 시작하기 전에요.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. 오늘 내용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이고요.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. 아니, 갑자기 주가가 이십 퍼센트나 급락했다? 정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하루아침에 주가가 이렇게 폭락해버리니까 투자자분들은 정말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. 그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살펴볼 건 바로 이 사노피 쇼크의 오해와 진실입니다. 시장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패닉에 빠졌던 건지, 그리고 그 이면의 진짜 이야기는 뭔지 한번 들여다보시죠. 모든 일의 발단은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. 우선순위에서 제외한다. 글로벌 빅파마인 사노피가 파킨슨병 치료제, 바로 이 에이비엘 삼공일에 대해서 이렇게 발표를 해버린 거죠. 시장은요, 이 말을 듣자마자 아, 이거 신약 개발 실패한 거 아니야? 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바로 떠올린 겁니다.
아마 많은 투자자분들 머릿속에는 이 질문이 계속 맴돌았을 거예요. 에이비엘 삼일일, 이거 진짜 실패한 건가? 과연 그럴까요?
자, 그런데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이번 사노피의 결정이 약물 자체의 실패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이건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더 확실한 성공을 위한 일종의 전략적 재정렬에 가깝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, 야, 우리 그냥 가지 말고 뇌 스캔 같은 걸로 약효가 눈에 딱 보이게 증명하는 데이터를 추가해서 가자. 그래야 성공 확률이 훨씬 높아지지 않겠어? 바로 이런 계산인 거예요. 사실 이 뇌질환 신약 개발에서는요, 이런 데이터가 있냐 없냐가 성공을 보증하는 뭐랄까 황금 열쇠나 마찬가지거든요.
그렇다면 이 사노피 이슈는 일단 접어두고 에이비엘바이오가 가진 진짜 핵심 가치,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그 본질은 뭘까요? 그 답은 바로 이 회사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, 비비비 셔틀 플랫폼에 있습니다. 바로 Grabody B라고 불리는 기술인데요. 이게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 우리 뇌는 아시다시피 혈뇌장벽, 그러니까 비비비라는 아주 철통 같은 방어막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. 그래서 약물이 뇌 안으로 들어가는 게 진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. 근데 이 Grabody B는 마치 그 철통 경비를 뚫고 핵심 기지에 물건을 배송하는 특급 셔틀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치료 약물을 등에 태워서 뇌 속까지 안전하게 슝 하고 데려다 주는 거죠. 덕분에 이제껏 정말 어려웠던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같은 뇌 질환 치료에 완전히 새로운 길이 열린 거예요.
자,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나오죠. 에이비엘 삼공일 개발 계획이 좀 바뀌었다고 해서 이 회사의 근본 기술인 셔틀 플랫폼의 가치까지 흔들리는 걸까요? 정말 그럴까요? 이제부터 그게 아니라는 객관적인 증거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그리고 그 증거들을 본격적으로 확인하기 전에요. 잠시만요. 혹시 여기까지 내용이 유익했다, 좀 흥미롭다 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자, 이 기술의 가치를 가장 확실하게 입증하는 증거가 뭐냐? 바로 다른 빅파마의 움직임입니다.
특히 뇌 질환 분야에서는 뭐 거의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는 일라이 릴리. 과연 이 회사는 에이비엘바이오에 뭘 보고 움직였을까요?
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정말 드라마틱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에이비엘 삼공일의 긍정적인 임상 일상 데이터를 발표해요. 네, 맞습니다. 사노피가 아, 이거 전략 좀 바꿔야겠다고 생각하게 만든 바로 그 데이터요. 그런데 일라이 릴리는 똑같은 데이터를 보고는 어? 이거 봐라 하면서 오히려 두 달 동안 아주 탈탈 털어서 정밀 분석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그 결과가 뭐였냐? 바로 십일월에 터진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이었던 거죠.
이게 뭘 의미할까요? 답은 아주 명확하죠. 똑같은 데이터를 보고 한 회사는 음, 좀 더 보강해야겠네 라며 속도 조절에 들어갔는데 다른 회사는 그 데이터 안에서 이 셔틀 플랫폼 기술 자체의 어마어마한 가치를 발견하고는 그냥 바로 거액의 계약서에 도장을 쾅 찍어버린 겁니다. 한마디로 이 시장에서 가장 똑똑한 선수 중 하나가 이 기술 진짜다 하고 인정한 셈이죠.
근데 여러분, 에이비엘바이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엄청난 셔틀 기술이 이제 뇌라는 영토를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시장으로 뻗어나가고 있거든요. 이게 바로 다음 성장 동력입니다.
뇌로 가는 Grabody B 셔틀이 있었다면 이제는 근육으로 약물을 배달하는 새로운 머슬 셔틀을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. 특히 알엔에이 치료제 쪽에서 아주 잘 나가는 회사죠. 아이오니스랑 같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 결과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발표될 예정이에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셔틀 기술은 뇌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도 다 쓸 수 있다는 그 확장성을 시장에 제대로 증명해 보이는 아주 결정적인 이벤트가 될 거거든요.
아니, 근데 왜 하필 근육일까요? 왜 이 머슬 셔틀이 그렇게 중요할까요?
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. 이백조 원. 이게 이천삼십 년에 예상되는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예요. 어마어마하죠? 바로 이 기술이 이 거대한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
만약에요, 만약에 이 기술이 정말 성공한다면 에이비엘바이오는 더 이상 뇌질환 전문 기업이라는 꼬리표에 갇혀있지 않게 됩니다. 말 그대로 우리 몸 어디든 약물을 배달할 수 있는 전신 약물 전달 플랫폼의 최강자로 기업 가치 자체가 완전히 레벨업될 수 있다는 얘기죠.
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할 순 없겠죠. 이런 엄청난 기술적 기대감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차가운 머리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바로 돈 문제입니다. 재무 리스크죠. 지금부터는 이 유동성의 벽이라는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 표를 좀 보실까요? 역시 신약 개발 회사답게 연구 개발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 영업 적자는 계속되고 있고요. 부채 비율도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. 더 중요한 건 예전에는 가진 현금이 빚보다 많은 상태였는데 이제는 그게 역전돼서 빚이 더 많아지는 순부채 구조로 바뀔 거라는 전망이에요.
특히 이 그래프를 보면 상황이 더 와닿으실 겁니다. 회사의 삼짓돈이라고 할 수 있는 자본 총계가 계속 줄어들고 있죠. 이천이십사 년에 천육백칠십억 원이었던 자본이 불과 이 년 뒤에는 거의 삼분의 일 토막 오백사십억 원 수준까지 확 줄어들 수 있다는 예측입니다. 이건 정말 현실적인 압박이죠.
이게 바로 회사가 마주한 유동성의 벽이라는 겁니다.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거죠.
이 벽을 넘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아까 말씀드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나올 그 데이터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그 데이터가 성공적으로 나와줘야 하고 그걸 발판 삼아서 새로운 기술 수출 계약을 터뜨리거나 파트너십을 맺는 게 지금으로선 정말 절실한 상황인 겁니다.
자, 그럼 오늘 내용의 핵심만 딱딱 짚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사노피 쇼크. 이건 기술 실패라는 노이즈에 흔들릴 게 아니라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한 전략 변경으로 봐야 한다. 둘째, 진짜 신호는 뭐다? 바로 일라이릴리의 계약이다. 이걸 보면 핵심 플랫폼 기술의 가치는 아주 굳건하다는 걸 알 수 있죠. 셋째, 미래를 봐야 합니다. 비만 시장으로의 확장이 다음 성장 동력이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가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다. 그리고 마지막 가장 현실적인 과제. 이 모든 엄청난 기술적 잠재력이 빛을 보려면 눈앞의 재무적 허들을 반드시 넘어야 한다는 겁니다.
결국 에이비엘바이오를 둘러싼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. 과연 이 회사가 가진 눈부신 기술적 확장성이 눈앞에 버티고 선 차가운 유동성의 벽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?
네, 오늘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저희 분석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참고 자료일 뿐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여러분 각자에게 있다는 점 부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